예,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2강입니다. 두 번째 강좌인데요, 벌써. 첫 번째 강좌에서 여러분 서식과 여러분들 제목 꾸며주시는 거 시험 유형을 한번 살펴봤고요. 저희 두 번째 강좌에는 이제 함수의 일부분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크나 여러분 미드나 뭐 간단한 함수들부터 시작해서 복잡한 함수들로 같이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업을 듣고 막힘없이 저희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는 본격적으로 저희가 함수를 이용하셔서 순위나 관리점이나 나머지 항목들을 구할 차례입니다. 저희가 순위라는 함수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을 문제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순위는 포인트 적립률의 내림차 순위 순위를 구한 다음에 위를 붙이라네요. 근데 rank EQ 함수를 사용하랍니다. 답이 나오면 ampersand 연산자 이용하셔서 1위 나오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랭크가 있고 rank EQ가 있는데 이 두 가지 경우는 답이 똑같이 나오고요. 여기 AVG라고 랭크 평균이라는 함수가 붙어 있으면 4등이면 4.5등은 5등이면 5.5등이 붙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변화됐는데요. 지금은 똑같은 함수니까 저희가 포인트 적립률을 가지고 순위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함수를 하기 위해서는 답이 들어갈 첫 번째 빈 공간을 눌러주시고요. 우리 수식 입력줄의 fx나 또는 수식이란 메뉴 눌러서 함수 삽입이나 또는 함수가 어디에 있는지 안다면 그 함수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Fx 눌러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범주 선택이 뭐라고 돼 있죠? 여기 모두라고 눌러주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함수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는 쭉 다 나오게 하고요. 글자판을 영어로 바꿔주시고 여러분 하나 눌러주시고 랭크의 R자를 눌러줍니다. 키보드에서. 그리고 내려가면 rank, rank average, rank EQ가 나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랭크랑 rank EQ는 똑같고요. rank average는 두 순위가 같으면 그 순위의 평균값을 내보내는 겁니다. 지금 저희는 rank EQ입니다. 그죠? 눌러주시고 확인을 누르셔가지고 첫 번째 이렇게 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항상 석차라는 함수를 하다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첫 번째 공간은 첫 번째 기준점을 주는 거예요. 첫 번째 포인트 적립률 가지고 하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 포인트 적립률부터 마지막 포인트 적립률까지 쭈루룩 드래그 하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F4번을 한번 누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곳이 어떻게 나오냐면 달러 값이 4개가 붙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절대화 시켜서 누구나 다 같은 항목을 가지고 비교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F4를 한번 더 눌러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또 달러가 한쪽씩 붙어요. 이거는 G 달러 5라는 얘기는 행만 고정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A5, B5, C5, D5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고요. 다시 F4번 누르면 달러 G5네요. 이거는 G열을 고정하겠다는 얘기죠. G1, G2, G3, G4 이렇게 바뀌기는 혼합 계산이 된다는 얘기십니다. 다시 F4 누르면 아예 없어지죠. 이걸 상대 계산이라고 합니다. 저희 석차에서는 F4번을 한번 눌러서 달러가 4개가 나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오더라는 공간에는요. 읽어보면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이고 0이 아닐 때는 오름차순입니다. 내림차순은 뭘까요? 저희가 여기서 많으면 1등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쵸? 점수가 높아야 1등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 생략해도 되고, 그럼 0이 아닌 값을 주고 1이라고 줬을 때 오름차순은 뭘까요? 어떤 순위를 기록을 따지는 함수 있죠. 저희가 기록을 따지는 어떤 경기에서 기록은 숫자가 적을수록 1등이잖아요. 그럴 땐 저희가 1등 할 때 여러분 여기다 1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러분 여기서 다시 문제 한번 볼까요? 저희가 여기다 위자를 넣으래요. 그쵸? 위자를 넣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오셔서 확인하지 마시고 수식 입력줄에 rank EQ가 쭈루룩 써 있습니다. 그 옆에 맨 끝에를 찍어서 여러분 ampersand 쌍따옴표 안에 한글로 위라고 주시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1위라고 나옵니다. 나머지는 쭈루룩 드래그 하시면 지금 저처럼 나오는데요. 잘 나왔는데 이 중간중간에가 뭐가 들어갔냐면 굵은 테두리가 들어갔잖아요. 이게 싫으시면 화살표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순위를 금방 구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해가지고는 안 되겠죠? 이 옆에 말고 우리 빈 공간에다가 아까 제가 rank나 rank EQ가 똑같다 그랬잖아요. 여기다가 rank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구해볼까요? 그럼 다시 수식에서 fx 누르셔가지고요. 범주 선택을 모두로 하시고 여러분 이 상태에서 R자를 눌러줄까요? 영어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rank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RANK 눌러주시고 확인. 첫 번째는 첫 번째 포인트 적립률 주시고 두 번째 내려와서 첫 번째 적립률부터 마지막 적립률까지 주시고 여러분 F4번 잊지 마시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략하죠. 내림차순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서 여러분 ampersand 그 다음 위를 주시고 확인 누르라고 합니다. 그쵸? 5, 2 나왔습니다. 똑같이 누르고 내려가면 5, 2, 7, 2 이런 식으로 붙고 있습니다. rank나 rank EQ는 똑같네요. 그쵸? 그러면 그 옆에다가 rank average도 한번 구해볼까요? 저희가 빈 공간 눌러주시고 항상 새로운 함수를 할 때는요. 첫 타자 들어갈 자리 빈 공간 누릅니다. 그렇게 하시고 fx 눌러서 여러분 모두 되어 있으면 영어로 바꿔주시고 R자 한번 누르면 R로 시작되는 글씨로 갑니다. 그래서 rank average 갑니다. 확인 눌러서 첫 번째는 첫 번째 적립률, 두 번째는 첫 번째부터 마지막 적립률 주시고 F4번 주시고요. 똑같이 수식 입력줄을 찍으셔서 ampersand 여러분 한글로 위라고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오십니다. 아시겠습니까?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런 게 여러분들 순위였고요. 제가 하나 더 해볼 거는요. 아까 rank EQ를 사용하는데 저희가 내림차순 했잖아요. 오름차순 할 때는 어떻게 나오나 볼까요? 다시 fx 눌러서 여러분 영어로 바꾸고 R 눌러서 rank 여러분들 EQ에서 확인, 똑같이 포인트 적립률 가지고 하는데 찍어주고 두 번째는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드래그 해주시고요. F4번 잊지 마시고 오름차순 주겠습니다. 그러면 1을 주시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 확인 누르고 밑자는 안 줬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됐을까요? 달라졌죠? 이게 포인트 적립률이 여러분 작으면 1등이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순위를 여러 가지 형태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 가지 단위로 다뤄드렸습니다. 여기까지가 랭크에 관련된 함수였습니다. 이제는 관리점이라는 항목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관리점 들어갈 자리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문제를 좀 파악해 볼까요? 관리점은 2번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점은 여러분 관리 코드의 세 번째 글자가 1이면 직영점, 2면 대리점, 아니면 나머지는 그냥 이벤트 행사를 주시는데 if와 mid를 사용합니다. If는 조건을 주는 함수고 mid는 몇 번째 글자를 뽑아올 때 씁니다. 이렇게 if를 쓸 때는요.
답의 경우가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면 if는 두 개 씁니다. 답이 다섯 가지 경우가 나오면 if는 네 번 씁니다. n-1번만큼 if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와서 여러분 이렇게 if와 mid를 쓸 때 첫 번째 답 들어갈 공간 눌러주시고 여러분 논리에서 if 눌러도 되고 fx에서 if 눌러도 됩니다. 그러면 if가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if 함수에는요, 첫 번째 공간이 뭐가 뭐보다 크다, 작다, 다르다 이런 관계 연산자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근데 뭐 주어가 뭐냐면 여러분 관리 코드에서 세 번째 글자 한 개를 뽑아와서 라고 했습니다. 그죠? 세 번째 글자 한 개를 뽑아와서 이럴 때 직영점이에요. 그래서 mid를 쓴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저희가 mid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함수를 중첩을 할 때는요, 어디를 가냐면 여기 왼쪽 위에 if 써있는 글자 보이시죠? 그 옆에 내려가는 자세히 보기 버튼 누릅니다. 누르면 여기 mid가 있으면 누르는데 mid가 없지요? 함수 추가 누르셔서 범주 선택을 눌러서 모두로 바꿔주시고 영어인 상태에서 mid의 M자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MID가 나와요. 그죠? MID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어디에서 할까요? 관리 코드 첫 번째. 왜냐하면 내가 관리 코드의 관리점의 첫 번째를 구하기 때문에 그 줄의 첫 번째 거 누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부터 개수 한 개를 가져와서 하고 mid의 역할은 끝났습니다. 만약에 여기 left를 쓰려면 똑같이 이 범주에서 한 개 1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쵸? left, right, mid 이런 문장들은요. 이런 함수는 문장에서 어떤 문장에서 몇 개를 뽑을 때 이런 걸 씁니다. 이렇게 하시면 확인 누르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아직 if에 mid를 넣고 if로 완성하지 않았습니다. 수식 입력줄에 if라는 글자 사이를 눌러줄까요? 눌러주면 이 if로 바뀌었어요, 함수가. 근데 여기 빨갛게 뭐가 나왔죠? 그러면 첫 번째 줄이 다 채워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첫 번째 공간에서 맨 끝에 찍어주고 같습니다. 여러분, 이건 문자기 때문에 쌍따옴표 주는 거예요. 1이랑 같다면 다시 가져온 문자가 1이랑 같다면 뭐라고요? 직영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다가 직영점이라고 쓸 거예요. 한글로 직영점입니다. 그리고 내려갑니다. 세 번째 내려가면 이제 나머지가 뭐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볼까요? 대리점이랑 이벤트 행사거든요. 근데 두 가지를 다 여기다 쓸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를 가냐면 한번 반복을 더 하는 거예요. if를 가져와서 mid에서 판단을 한번 더 하시는 겁니다.
세 번째 공간에서 왼쪽 위에 mid라는 글자 옆에 화살표 누르면 한번 썼던 함수는 들어가 있죠? if 눌러주시고 그러면 수식 입력줄에 직영점 옆에 if가 들어갑니다. 그쵸? 여기다가 또 그냥 쓸 수는 없어요. 또 이렇게 찍으면 이 번지는 뭔가 인식을 못합니다. 그쵸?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함수 중첩하는 자세히 보기 버튼 눌러서 mid 눌러줄 거고요. 어디에서? 관리 코드에서 세 번째부터 개수 한 개를 갖고 와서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2랑 같냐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중간에 이 두 번째 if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떠 있는 함수가 if로 옵니다. 그죠? 그 옆에 찍어주고 equal 같습니다. 쌍따옴표 안에 문자 2랑 같다면 이라고 해주시고 2랑 같다면 뭘까요? 대리점, 그쵸? 여기다 쓰겠습니다. 여기다 대리점. 그냥 써도 쌍따옴표 붙는 이유는 여기 value라는 value라는 글자가 들어가 있을 때는 그냥 쓰셔도 됩니다. 세 번째 내려가셔가지고 여러분이 이벤트 행사죠. 이벤트 안 행사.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면 나머지는 그냥 이벤트 행사로 주겠습니다. 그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수식 입력줄에 이렇게 여러분이 화려하게 만든 if와 mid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확인 눌러볼까요? 확인 누르면 답이 이렇게 나오고요. 하나만 계산하면 되시는 거 아시죠? 나머지는 교차점에 대고 쭈루룩 끌어주시면 답이 나오고요. 그쵸? 근데 여러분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굵은 선이 나왔잖아요. 그 상태에서 블럭을 해제하지 말고 자동 채우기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얘는 여기 중간에 있는 세 번째 있는 글자 하나를 뽑기 때문에 여러분 mid밖에 못 써요. right나 left라는 함수는 왼쪽부터 몇 개, 오른쪽부터 몇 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꺼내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은 mid라는 함수와 여러분 뭐 했죠? 여러분 if라는 함수를 한번 겹쳐서 중첩해서 사용해 봤습니다. 그 옆에다가 아쉽잖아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저희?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한 번씩 사용했던 함수는 수식에서 최근에 사용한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f를 눌러주시고요. 첫 번째에다가 뭘 넣어야 될까요? 아까 여기서 주어진 문장에서 몇 개만 뽑아보겠습니다 할 때 여러분 mid 쓰셔야죠. 눌러서 중첩하는 함수 눌러서 mid 갖고 오고 어디에서? 관리 코드에서요. 그쵸? 몇 번째부터? 여러분 세 번째부터 개수 한 개를 뽑아서 그 소리예요. 그리고 나서는 수식 입력줄에 if로 다시 돌아와야 돼요. mid는 할 일을 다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if 수식 입력줄에 if를 눌러주시면 깜빡깜빡 거리면서 첫 번째 공간에 빨갛게 나오네요. 뭔가를 안 했다는 얘기잖아. 맨 끝을 찍어주시고 같습니다. 문자기 때문에 쌍따옴표 안에 1이랑 같다면, 여러분 아까 1이랑 같다면 뭐라고요? 직영점, 그쵸? 여기다가 한글로 직영점이에요. 직영점. 여기다가 쌍따옴표 줘도 되고 안 줘도 되는데 value가 있으니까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내려와서 여기다가 여러분 대리점과 이벤트 행사를 주면 좋겠지만 두 가지 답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if 판단을 한 번 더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mid라고 나온 if 중첩하는 옆에 화살표 눌러서 if 갖고 오고 그러면 직영점 옆에 if가 들어가고요. 다시 mid 갖고 오실 겁니다. 중첩 눌러서 mid 갖고 오시면 관리 코드에서 여러분 어디요? 세 번째부터 개수 한 개를 뽑아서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이제 mid 다 썼습니다. 그럼 조건 판단하러 어떤 if로 가셔야 됩니까? 첫 번째 건 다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그 가로 안에 있는 if를 눌러서 value 빨갛습니다. 뭔가 안 했습니다. 첫 번째 공간 맨 마지막에 찍어주고 equal 같습니다. 2랑 같다면 어떻게 하라고 여러분? 한글로 여기다 뭐라고 쓸까요? 이제 대리점, 그죠? 아니라면 이벤트 행사입니다. 이벤트 행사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요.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렇게 쭈루루 나온 결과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함수죠. 여러 함수도 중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뭐 했냐면 if와 mid를 했습니다. 근데 혹시 여기서 글자가 대리점인데 아까 저 발음처럼 대리잠, 뭐 직영잠 이렇게 글씨가 틀렸을 때가 있잖아요. 그럼 다시 지우고 하는 게 아니고요. 첫 번째 글자 눌러주고 수식 입력줄에 글자들을 찍으세요. 이렇게 깜빡거리게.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고쳐주시고 엔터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엔터 치시고 다시 첫 번째 거부터 드래그 해주시면 쉽게 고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if와 mid라는 함수 이용했습니다. 그죠? 여러분 이제 다음 시간에 저희는 다른 함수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